안녕. 쇼타임. 응? 여보세요.
어, 야, 나 사업하려고.
야, 사업은 아무나 하냐?
야, 나한테 대단하고 엄청난 아이템이 있다고.
야, 아이템 있다고 사업하면 되냐? 그렇게 망한 사람이 한두 명이겠어?
그런 게 뭐가 중요해? 그냥 사업해. 일억만 쓰면 되는데 뭐. 설마 망하겠어?
어떻게 말을 그렇게 해? 사업이 쉬운 줄 알아? 차라리 전재산 다 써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망하면. 야, 아이디어가 진짜 가능한지 객관적으로 판단할 줄도 알아야지. 유통은 어떻게 할 건데? 사업장 어떻게 알아봤어?
야, 내, 야.
야, 그럼 카공족처럼 매일같이 카페에서 일할래? 야, 그런 거 하나하나 신경 써도 될까 말까 판국에 무슨 자신감으로 사업을 한다는 거야? 정신 차려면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하나 다 따져봐야 된다고!
아, 그렇구만.
야, 날 너무 못된 놈으로 보지 마라. 다 널 위한 소리다.
아, 그냥 포기할까? 내 주제에 무슨 사업이냐?
야, 그렇다고 포기하면 어떡해. 정신 차려, 이놈아!
어쩌자는 거야, 이.